안녕하십니까. 매일신문 뉴스 김민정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대구시가 이탈리아 밀라노시와 체결했다는 자매결연이 실제는 협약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대구시는 세계적 패션 도시인 이탈리아 밀라노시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자매결연을 맺었다고 널리 홍보해왔지만 이는 업무상 착오로 드러났으며 실제 자매결연을 맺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당시 문희갑 시장이 밀라노시를 방문해 가브리엘 알베르티니 밀라노 시장과 양 도시 간의 우호 협력을 강화한다는 내용의 공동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. 시는 이 공동선언문을 토대로 자매결연이 체결됐다고 판단해 대대적인 홍보에 들어갔고 대구시를 세계적 섬유 패션 도시로 도약시키겠다며 육천팔백억 원을 밀라노 프로젝트에 투자했습니다. 그러나 자매결연 도시를 재점검하는 과정에서 시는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이월 밀라노시로부터 자매결연을 맺은 적이 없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. 밀라노시는 교류 활동을 활발히 하자는 대구시의 요청을 받고 확인한 결과 십오 년 전 자매결연이라고 맺은 협정서는 향후 자매결연을 희망한다는 의향서였으며 공식적인 자매결연 도시로 볼 수 없다는 답을 보내왔습니다. 대구시는 밀라노시에서 자매결연이 아니라는 공식 통보를 받은 뒤 지난해 구월 밀라노 측과 앞으로 정식 절차를 밟아나가자는 합의만 해놓은 상태입니다.